구독 <목소리도> 좋아요 알림설정 <정정>. 랑개구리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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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것도 없다. 강한 남자 와일 i t 내가 몰랐어. 와일드 h i 아무도 몰라서 얼마나 와일드 n White 와일드 맨! <laughs> 와일드한 남자라면 짚라인 같은 거 타줘야지 짚라인 탈수있을까아 선생님 흔적같으데 왜요? 저렇게 뭐 그게 와일드한 사아요 아무리 세지만은 체저 와일드한 사람인데 왜시한와일드들이 <laughs> 생각이시고 아난 와일드한 남자라서 정말 사고 싶었는데 짚라인을 <laughs> 몸무게가 4 0 k g 가초과해서못한다고하요와일드들이 <laughs> 생각이시고 아또 와일드하면 맵뚜기 찍는 거 그냥 계속 찍는 거고 그띄게놓은놈막 그렇게 잡아도 되는지 모르겠네 다른 날 치면 어떻게 맵뚜나 때문에 이게 한 마리도 없냐 너 있어도 못 잡잖아 아 잡지 잡는... 아니 와일드라니까 피고나아이야 이거 왜 여기 맵뚜기 아, 잖아아잠아만아켜봐와이드 <laughs> 로 <목소리도> 와. 일드댄스 o 뭐지, e s 와와드 y s 와 o 와 s g 와와와 남자는 이런 거다 하는 거야. 매주. 좋아. 아, 는데 아니 시와돼지 <laughs> 이거? 아닌 것 같아. 아니 먹을 수 있어 먹는게 아니라 먹을 있어 먹이먹는아 주무를 먹는게 야 맛있어. <laughs> 와일드 <맨! 웃음> 야너 그러면은 뭐이 세금씩 다 먹을 수 있는거야? 아다 먹는다니까 나 와일드맨이야 몇 번을 얘기하잖아 임 와이드하게 이거 먹어봐 으이씨! 이씨으이 아니야? 아, 이와일이맨이씨 으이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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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는데이씨이 간식 이씨 으이씨! 으이씨! 이랑 개구리. 어때 어때? 내가 오늘 보다 월드가 맛이야. <laughs> 머리 먹어 머리. 거는 아, 월드냐? 아니 다리만 조금 먹어놓고서 머리 먹어야지 머리. 아, 야, 이런 머리는 못 먹는 게 아니라 내가 살아있는 걸 먹고 싶어 월드라 걸. <laughs> 이런 거 먹어봤자 뭐하냐고. 어? 나 살아있는 거 잡으러 간다. 어? 안녕. 앉어. Oh, <laughs> You crazy mother.